오늘 알아볼 영웅은 과거 지원가로 나왔다가 다른 지원가들에 비해 팀에 도움도 안되고 딜량도 애매해 그 어느 쪽으로도 쓰기 힘들어서 포탑으로 좁은 길을 묶는다는 장점 하나만으로 A거점 수비 이외에는 전혀 쓰이지 않았다가 수많은 리메이크와 패치로 인해 나름 픽률도 올라가고 심지어 일부 맵에서는 필수로 나왔던 화려한 과거를 가지고 있지만 현재는 그냥 택시로 전락해버린 비운의 영웅, 세나 영업. 그 여덟 번째 영웅은 시메트라입니다. 우선 시메트라는 다른 똥캐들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우클릭 깡딜만 무려 120에다가 좌클릭 딜량은 풀 차징 기준 180딜로 살살 녹는다는 고에너지 자리아보다 무려 10씩이나 더 높은 딜량으로 딜은 어마무시하게 셉니다. 하지만 이 시메트라도 다른 똥캐들과 같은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엄청난 깡딜을 맞아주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우클릭 깡딜 120. 솔직히 이거 웬만큼 재수없지 않은 이상 절대 안 맞습니다. 그리고 좌클릭 초당 180 딜량? 상대 라인이 있지 않는 이상 3단계 되기 전에 죽습니다. 어찌저찌 억지로 피지컬로 밀어붙여서 게임을 풀어낸다? 바로 상대팀의 딜러 초상화가 파라로 바뀝니다. 아니 정크는 날라가서 잡기라도 하지. 시메트라는 상대 파라가 나오는 순간 그냥 방 안에서 벌벌 떨면서 언제 오나 하면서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이 영상 이름이 뭡니까? 세나 영업. 세상에 나쁜 영웅은 없다 아닙니까? 한번 이 택시 셔틀인 영웅을 택시 드라이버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작은 볼스카야 공격으로 시메가 그렇게 좋은 맵은 아닙니다. 대치를 하기엔 2층도 있고 flanking을 하기엔 시메 혼자서는 역부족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혼자 뇌절하면 던지는 거지만 다같이 뇌절하면 슈퍼플레이가 된다. 네, 제가 방금 지어낸 말이고요. 전략은 간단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왼쪽으로 순간이동기를 이용해 돈 다음 2층을 먹고 버티며 싸우는 겁니다. 물론 옛날에 꽤나 쓰였기 때문에 알 수도 있지 않냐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오래된 전략은 잊혀지기 마련. 현재 고일대로 고여버린 오버워치에서는 오히려 옛날 전략이 더 잘 먹힐 수 있습니다. 바로 한번 시도해봅시다. 우선 시작하기 전 전부 모이라는 핑을 찍으며 팀원을 유도합니다. 센스있게 바스까지 들고 온 팀원. 팀원도 받쳐주겠다. 이 전략은 성공적으로 뚫을 것으로 보입니다. TP를 깔고 팀원을 기다립니다. 그 다음 2층을 먹고 천천히 앞으로 나가면 괜찮습니다. 아직 적은 방까지 못 들어온 상황. 빠르게 복귀만 하면 아직 우리한테 최종병기 바스가 저기 있구나. 우선 시작 맵은, 아니 이번 맵은 일리오스로 시메 픽률 90% 이상인 맵인데요. 시메트라는 이상하게 쟁탈에서 급격히 높은 픽률을 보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현 시메트라 존재 이유 중 하나인 TP 때문입니다. 초반에 TP를 깔고 감으로써 보다 더 빨리 거점에 도착하기 위함인데요. 만약 이걸 계속한다면 거점 가는 속도가 말도 안되게 빨라질 겁니다.
우선 시작은 대충 올 법한 곳에 포탑을 깔며 견제한 후 바로 앞에 보이는 만만한 탱커를 때려줍니다. 갈렸지만 괜찮습니다. 깡딜로 녹이기만 한다면. 지금 이렇게 죽은 순간 시메의 원래 힘이 발휘할 때입니다. 바로 시메트라의 가장 강력한 스킬, TP. 하자마자 스폰 킬 하러 온 적팀 빠르게 처리해줍니다. 적 힐러가 모두 없는 지금 빠르게 거점을 먹은 후 딱히 할 게 없으니 정면에서 우클릭이나 날려줍니다. 아무리 탄속이 느려도 무시할 수 없는 데미지에다가 가끔 운 좋으면 이런 식으로 킬까지 올라옵니다. 그렇게 무난하게 1라운드가 끝이 나고 어느새 전부 찬 궁. 시메트라 궁은 생각보다 유용하게 쓰입니다. 시그마 오리사 같은 대치조합에 쓰이거나 궁 사거리가 무한인 걸 생각해서 한쪽 각을 지우는 용도로 쓰거나 엄폐 용도로도 사용하고 진짜 고인 사람들은 자탄을 막는 용도로 사용하지만 몇 번 시도해봤는데 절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엄폐 용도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런 식으로 대강 방벽을 핀 다음 적이 날 때릴 수 없는 각으로 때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안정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고 적을 위협하는 데는 충분하죠. 이어서 정리하기 위해 앞으로 나갑니다. 그렇게 하면 승리인데 이번 영상은 뭔가 허무하게 끝났네요. 그래서 이번 영상 한 줄 요약은 시메는 택시기사가 딱이다.